예, 오늘은 우리 회사의 복리후생 제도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예, 저희 회사의 복리후생 제도로 가장 자랑할 만한 것이 첫 번째 아마 의류 할인 제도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 의류 할인 제도는 우리 회사의 자사 브랜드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헤지스, 닥스, 라푸마, 질스튜어트, TNGT, 마에스트로, 질스튜어트 스포츠, 바네사 브루노, 바네사 브루노 아떼, 이런 패션 브랜드 옷들 뿐만 아니라 제가 화장품도 작년부터 시작했지 않습니까? 헤지스맨 룰 429 남성 화장품, 그리고 여성 화장품도 곧 10월 달에 출시가 된다고 합니다. 그 이름은 아마 아떼라고 들었습니다. 이런 다양한 우리 회사의 자사 상품을 살 때 70%에서 80% 정도까지 할인 서비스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LG전자와 LG생활건강을 직원이 구매할 때 일정 부분 할인도 적용해드리고 있습니다. 예, 이런 다양한 패밀리 카드 혜택을 설명을 드렸고요. 두 번째는 생일 축하 마일리지 카드를 지급해 주는 혜택이 있습니다. 본인이 생일이 됐을 때 그 생일 달에 seafood 레스토랑인 마키노 차야 20만원 정도 포인트를 넣어서 마일리지 카드를 지급해 드립니다. 이 카드를 받으면 대부분 직원들은 가족끼리 외식을 할 수 있겠죠. 그 seafood 레스토랑이고 뷔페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외식하기에 굉장히 적합한 장소고 좋은 음식들이 많이 있습니다. 가족 한 4식구 정도가 한번 외식을 할 수 있는 티켓을 받는 거기 때문에 가족들이 생일 축하하는 의미로 외식을 할 수 있는 기회를 갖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보육지원, 육아지원 제도가 복리후생 제도로 세팅되어 있습니다. 저희 유튜브에 또 다른 설명도 자세히 상세히 설명드리겠지만 오늘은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직원이 집 근처에 어린이집에 보내면 그 어린이집에 들어가는 비용의 특별 활동비를 안 내도 되도록 하는 위탁보육지원 제도를 운영하고 있고요. 일주일에 2번 정도는 가정 방문 보육 교사를 집으로 보내주는 서비스인 방문 보육 지원 제도, 이 두 가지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직원들 만족도가 큰 제도이고요. 우리 직원 중에 미취학 아동을 가지고 있는 직원 중에 90% 이상이 이 제도의 혜택을 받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다양한 콘도, 리조트와 계약을 맺어서 직원들이 필요할 때 신청하면은 이용할 수 있도록 혜택을 드리고 있고요. LG 트윈스, FC 서울 축구 경기 이런 티켓도 일부 사서 직원들이 필요할 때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외에 다양한 기타 복리후생들이 있습니다. 일단 사원 건강검진 제도가 있고요. 이 건강검진 중에 또 좋은 점은 뭐냐면 일정 나이 이상이 되면 배우자도 2년에 한 번씩 종합검진을 회사의 비용으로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대부분 회사에서는 배우자는 잘 해주지 않죠. 근데 저희는 가족들까지도 조금 생각을 해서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단체 보험을 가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통원 의료비라든지 입원비라든지 이런 비용들에 대해서 병원비 발생되는 것에 대해서 일정 부분 또 보험으로 처리를 해서 지원을 해드리고 있고요. 경조휴가나 경조금 지원 제도가 있습니다. 경조금 지원 제도가 무슨 자랑거리냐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데요. 대부분의 다른 회사의 경조금 지원 제도는 요식행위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다 그런 건 아니지만요. 일부 회사에서는 10만원, 20만원 이 정도 금액을 축하한다는 의미로 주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 저희 회사는 경조회 같은 경우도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해서 제도를 세팅해 놨습니다. 예를 들면 결혼을 할 때는 이제 사원에서 대리 정도 됐을 때 결혼을 많이 하죠. 이때는 보통 본인의 비용으로 한다 보다는 부모님의 비용으로 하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축하 정도의, 본인한테 필요한 축하 정도의 금액이 지원되도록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사로 가면 경이 아니고 이제 좀 사로 가게 되면은 조위종으로 가게 되면은 과장 이상부터 차장, 부장 사이 됐을 때 보통 그때는 본인이 직접 돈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럴 때도 어떤 식으로 약간씩 차등 지급을 해서 실제 돈이 들어갈 때 돈을 좀 더 지원을 많이 해줄, 돈이 많이 들어가는 경우가 있을 때 조금 더 할 수 있도록 세팅을 해놔서 실질적으로 도움을 다른 회사보다는 도움을 더 많이 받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자녀 출산의 축하금, 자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입학 축하금 등이 있고요. 고등학교 이상 자녀에 대해서는 자녀 학자금이 또 지원됩니다. 그리고 아침에 조금 애를 학교에 좀 보내고 늦게 온다든지 아니면 유치원을 좀 보내고 늦게 온다든지 했을 때 신청할 수 있는 유연근무제도 회사에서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런 다양한 복리후생 제도를 운영하고 있는 LF였습니다. 여러분 안녕!